Enrique Iglesias. Pitbull.
아, 고기도 보여.
그거 하지 마, 목이 눈 너주거나 미시게.
나 갈대꼬지 먹으려면 달아 상추 미시고 콩이비형이신 거 아송아보라.
뭐야? 여러 명 있는 것 같은데?
애들 밥 빨리 먹이고.
아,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가든 파티야?
아니, 애들이 많은데, 지금?
시, 시, 시작.
아이엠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나는 영재. 나는 민철. 나는 히로.
나는 석환.
나는 영임.
야, 진짜 많다.
나는 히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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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자기소개를 이걸로 I am ground로 하는 거야? I am ground.
나는 영재. 나는 영우. 나는 민철.
어? 나는 은효. 나는 은효.
아, 장모님. 예.
나는 용창.
어, 아버님.
아버님들, 아버님들.
오.
저희 친정 식구들은 엄마, 아빠, 그리고 큰언니, 큰형부, 저희 조카, 큰형 언니네는 이제 두 조카가 있고요.
아, 큰형부.
그리고 둘째 언니, 작은 형부, 또 여기도 두 명의 조카가 있고, 그리고 저희한테도 두 명의 아이가 있고, 남동생 이렇게 대식구입니다.
사남매야?
네.
아, 그럼 뭐.
많다, 많다.
어, 좋네. 어, 다복하다.
얘들아, 자기 이름 얘기해야지.
야, 여기서 또 우리가 또 배우가 또 고기를 굽고 있네. 어.
잘한다.
나는 크로. 이름만 바보.
그 지원 안 해도 돼, 그냥 히로 아빠.
네, 괜찮습니다.
야, 멋있다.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부찌가리 후라이팬.
애들이 막 고기만 보고 있어, 지금.
아, 컵을 먹네. 애들 입맛 다시고 있네.
와.
에피소드, 에피소드.
불나면 불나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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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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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불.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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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불나면 불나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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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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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어우, 야, 야, 야.
불이 붙어버렸어.
아.
기름 때문에, 기름 때문에.
아, 근데 열 몇 명 고기 굽기가 쉽지가 않아요.
고기, 고기가 탔다.
야, 이거. 야, 이거.
아, 저, 저거 어떡해. 다 그을려. 아이고, 아이고, 저 빠지고 난리 났네.
아, 되게 난처했겠어요.
어?
먹을 수 있을라나?
뭐야?
지영군 나왔네. 특전사 아니에요?
특전사.
아니, 저, 저희 큰형님.
아, 큰형님.
큰형님이 너무 좋으세요. 저랑 동갑인데.
오.
먹을라나요? 이거를, 이거를 들어봐.
그걸로 할까요?
이거를 들어봐요. 들어요? 응.
오.
저희가 전문가예요.
이야.
아유, 맛있겠네.
와, 진짜 맛있겠다.
고기 나왔습니다. 네.
가보자.
아, 어른들 먼저 주는 거야, 여기.
하나, 하나, 어, 하나 먹어볼게.
어머!
먹어.
야. 저게 너무 좋잖아.
이거는 엄마 말에 그냥 귀를
맛있겠다.
야.
아, 귀여워.
야. 그거 너 먹어.
우리 저 김서방이 정말, 예, 김서방 오늘 애썼어.
그러게요. 진짜 오늘 최고야.
제일 해보고 싶은 게 저거예요.
저 뭐, 뭐 해보고 싶으신 거예요?
가족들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고기를 이렇게 저기서 바베큐 파티 해주는 안 구워봤어요.
어! 고기 한 번도 안 구워봤어요.
안 구워봤지?
언제 할 거예요, 이제? 언제 할 거예요?
이제 해야 돼.
이제 많이 배워가야죠. 배워서 이제 제가, 제가 무조건 하고.
저것도 본길이 쉽지 않으니까 처음에 소세지부터 해. 저것도 쉽지 않아.